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온라인 두레학교도 삼 주차에 이제 접어들게 됐죠. 선생님하고는 이제 금요일마다 만나게 되는데, 음, 음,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녹화 영상도 여러분에게 제공을 했었고, 지난주에는 줌으로도 해봤는데, 아, 이게 뭔가 전달하는 것과 또 여러분이 과제 수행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몇 가지를 좀 점검하고 오늘 해야 될 거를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제 온라인 두레학교 통합과학 삼 차시 빅뱅 우주론을 좀 더 살펴볼 텐데, 요거 하기 전에 어, 좀 점검할 게 좀 있어요. 이게 지난주 과제예요. 얘가 이제 지난주 과제인데 줌으로 라이브로 만났고, 그 다음에 어, 플립그리드를 통해서 여러분의 다짐을 좀 제출해 보라고 했고, 어, 또 과학 노트를 만들라고도 했고, 또 몇 가지 이제 어, 추가 이제 학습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제출할 거를 요구했는데, 과제 수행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잘했는데 제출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죠. 어, 형원이 같은 경우는 저기 영훈이하고 같이 과제를 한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이제 과제를 제출했으면, 과제를 했으면 제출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오늘 어, 해야 될 걸 안내하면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도 어, 학생 모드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이게 이제 학생 모드거든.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클래스룸에 들어오면 이두레라고 이제 학생 모드를 제가 만들었는데, 자, 통합과학에 들어오시죠. 수업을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보일 거야. 과학 노트 제출이 있고, 일 단원에 대해서 일 차시, 이 차시, 삼 차시. 그러니까 일, 이 차시는 했어. 삼 차시부터 이제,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삼 차시인데 요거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구글 문서로 노트를 만들었으면 확대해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자, 제가 이제 어, 이걸 좀 지우고선, 자, 잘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구글 문서로 과학 노트를 만들었으면 그 만든 거를 저하고 공유하거나 여기다가 제출하시면 돼. 여기다 제출하셔야 돼. 제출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드라이브. 내가 만약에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자, 선생님 아까 샘플로 좀 만들어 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김수의 뭐 과학 노트다라고 한다면 만들었어. 이렇게 만든 게 있으면 그 만든 거를 그대로 이렇게 제출하셔도 돼요. 자, 아니면, 아니면 아직, 아직 과학 노트 만들지 않았다 그런 친구들은 여기서 문서를 클릭을 해.
문서를 클릭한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글 문서가 만들어지죠. 그럼 여기다가 이름을 적어. 잠깐만요. 네, 여기에 뭐 오성주, 네, 오성주의 과학 노트라고 해. 그리고 어, 뭐 주제별로 정리해. 빅뱅 이론 이란 해가지고 여러분이 배웠던 내용들을 내가 슬라이드를 다 제공하니까 그걸 갖다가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따로 자료를 찾든지 해가지고 그날 배웠던 걸 키워드 중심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 한번 해보라는 거죠. 정리해가지고 제출하시면 돼. 응? 그러면 사실은 이제 이 문서를 공유하는 방식은 여기다가 선생님 이름을 쳐도 돼. 이재현 이렇게 쳐도 돼. 이렇게 쳐, 치고 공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응? 되지만 이렇게 만들었잖아. 만들면은 이거 닫아. 닫고 다시 아까 일로 와. 이 클래스룸으로. 그럼 여기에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이걸 제출해도 돼. 제출. 눌러. 한 번 더 제출을 누르셔야 돼. 그럼 나한테 오는 거야. 그러면은 계속 너희가 그 문서에다가 추가적으로 어, 내용을 정리하면 선생님이 계속 계속 볼 수가 있어요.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그러니까 한 번만 제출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학기 말에 너희가 정리한 걸 가지고 수행평가 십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걸 좀 잘 챙겨주시고, 오늘은요, 요걸 한번, 이걸 먼저 하셔야 되고, 오늘은 삼 차시인데 일단은 전에 했던 일, 이 차시도 다, 다 이제 자료로 넣었습니다. 넣었고, 어, 삼 차시에 이제 보시면 과제 보기에서 자, 이렇게 딱 보면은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게 학생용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요게 있죠. 요게 중요한 거죠. 근데 요걸 하기 전에 이걸 잘 보세요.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까지 수업 흐름 일 차시, 이 차시, 삼, 사, 오 차시까지 있고요. 오늘 수업 흐름은요, 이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열고 영상을 보면서 질문에 순서대로 답한다. 그리고 제출한다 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퀴즈까지 푸시면 되는데 선생님이 퀴즈는 아직 올리지 않았어요. 퀴즈 올릴게요. 그리고 너희가 수업할 때 내가 줌을 열어둘 거야. 이 수업하다 궁금하면 줌으로 들어오시면 돼. 들어와서 나한테 물어보시고 확인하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어, 다시 이야기해. 여기 퀴즈가 하나 더 있을 거야. 퀴즈. 구글 폼, 구글 설문지 가지고 퀴즈 볼 거야. 그래서 그거 이, 요 슬라이드 다 하면 그것까지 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오늘 해, 오늘 할 거 볼게요.
자, 이게 <clears throat> 여러분이 보게 될 슬라이드인데 슬라이드를 완성해서 제출하시면 되고, 여러분 개별로 다 이게 사본을 제공했기 때문에 다 개별로 하셔야 되는 거야. 이거는요, 내일까지 하셔야 돼. 내일. 그러니까 어, 토요일까지 하셔야 돼. 토요일. 자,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빅뱅 우주론 보충이라고 했고요. 먼저 어, 이 슬라이드를 보기 전에 반드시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업 돌아 퀴즈는 나중에 하셔요. 제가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지난주 복습. 이게 간단한 빅뱅 우주론에 대한 부분이죠. 아주 간단한 건데 매우 중요한 거. 그러니까 시간대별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훑어보세요. 막 외우라는 건 아닌데 중요한 거는 십의 마이너스 십 초, 일 초가 되기 전에 양성자하고 중성자의 비율이 칠 대 일이다. 왜 칠 대 일인지는 선생님 나중에 한 번 더 개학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빵 터지고 나서 삼 분이 됐을 때 수소 원자 핵과 헬륨 원자 핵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다. 이 삼 대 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빅뱅 이론에서는. 그리고 삼십팔만 년까지 지났을 때 원자가 만들어지는 거야. 원자. 잠시만요. 네, 원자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원자 만들어진 이후에 별이 만들어지고 은하 만들어지고 태양계 지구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요 내용을 좀 잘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양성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성자 한, 하나에 칠 대 일, 이걸 두 배로 늘렸어. 십사 대 이가 어차피 칠 대 일이잖아. 요렇게 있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양성자 두 개랑 중성자 두 개 합쳐져 갖고 헬륨 원자 핵, 두 번째로 무거운 원, 원소잖아. 가장 가벼운 원소 수소잖아. 수소 원자 핵, 양성자가 곧 수소 원자 핵이야. 얘는 열두 개고 이건 뭉쳐서 한 개잖아. 그지? 근데 한 개인데 사실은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니까 개수로 따지면은 수소가 열두 개, 그 다음에 어, 헬륨 원자핵이 한 개지만 질량으로 따지면은 이거 각각이 일이라고 할 때 얘도 질량이 일이고 양성자도 질량이 일이고 중성자 질량이 일이거든. 열두 개니까 질량 십이야. 얘는 양성자 둘, 중성자 두 개가 두 개, 두 개, 네 개니까 질량은 사야. 십이 대 이, 삼 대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질량비가 현재 우주에도 삼 대 일로 존재하거든. 수소하고 헬륨이. 그래서 빅뱅 우주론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론화한 것이 현재도 그렇게 관찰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이거는 빅뱅 우주론의 증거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간단하게 좀 이렇게 좀 정리해 보시고, 여기다가 필요하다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걸 들춰봐도 돼. 어? 그리고 자, 지난주 과제였죠. 요거에 대해서 하라고. 이거는 반드시 해야 돼. 이거는 제출한 친구들은 안 해도 돼. 제출 안 한 친구들은 얘를 해야지만 나중에 우리 학교에서 만났을 때 이 자료를 화, 활용할 겁니다. 꼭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오늘 거예요. 오늘은 이 네 가지를 앞으로 배울 건데, 오늘은 일하고 이에 대해서 할 거야. 일하고 이. 그러니까 우주론에 대해서 배울 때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되는데, 일부터 사 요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어, 삼하고 사가 특히 삼, 삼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려면, 하려면 여러분이 요 일, 이를 잘 아셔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챕터 일. 빅뱅 우주론이 정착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텐데, 바로 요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부분이야. 일 번과 이 번. 자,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일단은 정상우주론, 이렇게 요거 영상을 클릭하고 하시고, 그리고 얘도, 어, 그러니까 요 순서대로 쭉 영상 보시고 답하시고, 영상 보시고 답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 네 개. 자, 이 시간에 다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내일까지, 토요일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 과제는 이거야. 슬라이드 해서 제출하는 거 꼭 제출해야 돼. 아, 내일이 아니구나. 다음 주 수요일까지. 근데 빨리 하세요. 꼭 제출하셔야 되고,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에 여러분 개인 과제 상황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학생 모드니까 여기 모두북 있잖아요. 이거. 요거 개인 과제 상황을 꼭 살펴보시고, 다시 갈게요. 그리고 나만의 과학노트 문서로 만들었으면 공유하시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다짐 안 한 친구 있으면 이것도 하셔야 돼요. 해서 다 올리세요. 특, 어, 특별히 이제 플립그리드 할 때 얼굴 가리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이제는 좀 공부 좀 하자고. 그래서 과제 많다고 투덜대지 말고, 모르겠다고 막 그냥 무시하지 말고요. 한번 해봅시다. 응? 여러분을 괴롭히고 귀찮게 할, 귀찮게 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라는 거지. 우주론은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어떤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를 잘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하셨다면, 여러분 이게 다, 다 했잖아요. 어? 다 이거 하셨다면은 했잖아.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얘기할게. 과제북 했잖아. 그러면 꼭 제출을 누르셔야 돼. 이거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슬라이드 채운 다음에 꼭 제출 누르시고, 누르시고, 그 다음에 과학 노트, 과학 노트 꼭 제출, 그 제출하시고, 아셨죠? 과학 노트는 같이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꼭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해보자, 얘들아. 음.